우리 대학 모든 학과에서 실시하는 특성화 프로그램 워크숍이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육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워크숍은 학과의 특성을 키우기 위해 주최하는 수업 이외 교육과정으로 학술제와 기획특강, 공연 및 행사, 외부 프로그램 등 학과별로 다양하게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학년도 워크숍은 사회과학부, 사회복지학과, 신문방송학과, 일어일본학과에서 젠더 평등 관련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학우들의 젠더 평등 인식 개선에 앞장섰습니다. 한편 익명 게시판 사용이 가능한 시간표 애플리케이션 에브리타임에서는 워크숍 관련 글들이 게시되었습니다. 워크숍의 필요성과 강제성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공감하는 댓글이 많이 달리며 워크숍에 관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러나 학교 측은 워크숍은 우리 학교의 전통으로 학우들의 학과 특성화를 위한 교육의 일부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워크숍은 우리 학교가 오랫동안 독특하게 유지하고 있는 교육과정, 학생들이 대학에서 공부하는 게 단지 수업을 듣고 학점을 취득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신들이 원하는 어떤 주제를 갖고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기획해서 완성시켜보는 팀워크를 이루어야 되고, 그 주제 자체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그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시도를 하고 또 실패도 하고, 이런 경험이 나는 그 다른 교과목에서 결코 배울 수 없는 아주 소중한 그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워크숍과 관련된 학우들의 부정적인 의견이 존재하는 만큼 학교 측의 충분한 설명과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미디어센터 권세리입니다.